자, 오늘도 쓰레스홀드 함께 볼 거고요. 현재 자, 5월 8일 5시 33분을 조금 지나고 있네요. 자, 지금 일단 쓰레스홀드 차트부터 한번 보시자면은, 자, 지금 보이는 이 구간입니다. 자, 현재 이 구간에서 하락을 하고 있다라고 보여지고 있는데, 자, 제가 어제 영상에서도 아마 말씀을 드렸을 겁니다. 자, 이곳 1차 지지라인, 1차 지지라인에 가까워지면 가까워질수록 조금 더 매수세를 늘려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그 이유가 뭐냐? 이곳에서 반등이 나올 때 굉장히 좋은 흐름을 보여줄 수 있기 때문인데요. 자, 그리고 먼저 말씀을 드리자면은, 자, 쓰레스홀드 같은 경우에는, 자, 이 흰색 선 보이실 겁니다. 자, 흰색 선이 상승 추세라는 걸 알려주는데, 쓰레스홀드 같은 경우에는 이 추세선을 너무 급격하게 이탈을 하면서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여기에서 이 구간, 이 매집봉이다 라고 생각하는 이 구간이 정말 중요합니다. 자, 그 이유가 뭐냐? 거래량까지 터트려 가면서 이 매집봉을 만들어 냈는데 거래량도 없이 지속적인 하락이 나왔기 때문인데요. 자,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거래량이 붙으려는 낌새가 보이고 있죠. 자, 그렇다면 이제부터는요, 지금 이 횡보하는 장, 자, 여기 보이시는 이 박스권에서 매집 이후에 다시 한번 주가를 상승시킬 거다라고 보여지고 있고, 이 흰색 선과 맞닿은 상태로 다시 한번 상승하는 분위기 보여줄 수 있을 거다라고 보여지고 있는데, 자, 그렇다면 우리가 쓰레스홀드를 가지고 가는 데 있어서 어떻게 대비를 해야 되느냐? 자, 지금 보이는 이 구간 있죠? 자, 지금 현재 이 구간에서 하락할 경우에 이 볼린저 밴드 하단 구간 1차 지지라인이다 라고 말씀드렸죠. 자, 이 구간에서 최대한 매수를 해야 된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자, 그런데 이 구간, 이 위에 구간에 물려 계신 분들도 상당히 많을 거다라고 보여지고 있는데, 자, 그렇다면 당연히 평단가를 낮추는 작업 해 주셔야겠죠. 자, 이것은 자, 선택이 아니고 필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자, 그 이유가 뭐냐? 제가 봤을 때는 쓰레스홀드 이 코인 같은 경우에는요, 이 전고점 이상까지도 올라갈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런데 당연히 저희가 코인을 하는 데 있어서 자, 수익을 버는 게 가장 큰 목적이죠. 자, 가장 큰 목적이 수익인데, 자, 이 구간까지 올라갈 때까지 고점에 사서 그냥 기다린다. 자, 그냥 무작정 기다린다 라고 했을 때 절대로 큰 수익이 날 수가 없습니다. 당연히 평단가를 낮춰줘야지. 자, 평단가를 낮춰줘야지 큰 수익까지 얻어갈 수가 있는 거겠죠. 자, 쓰레스홀드 뿐만이 아니고 모든 종목, 자, 모든 종목이 마찬가지다라고 안내를 드릴 수 있겠고, 자, 지금 이 구간, 자, 이 구간에서 박스권이 형성됐다라는 것은 누구나 다 알 수 있고요. 그렇다면 언제 이 추세선을 통해서 상승까지 나오냐? 자, 지금 보이는 이 1차 지지라인까지의 하락은 피할 수 없을 거다라고 보여지고 있고, 자, 그렇다면 당연히 지금 평단가를 낮추는 작업을 하기보다 조금만 더 기다렸다가 이 1차 지지라인에 닿았을 때 이 부근에서 1차 매수를 해야겠죠. 자, 그리고 나서 평단가를 낮추면 좋을 거고요. 자, 그런데 신규로 들어오실 분들 어떻게 들어와야지 더욱더 큰 수익, 자, 큰 수익 가지고 갈 수가 있냐? 자, 역시나 마찬가지로 지지라인 근처에서 신규 매수를 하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쓰레스홀드는요, 한동안 굉장히 큰 움직임이 나올 가능성은 조금은 적습니다. 자, 어떻게 움직일지 제가 이렇게 한 번씩 그려주자면은, 자, 한번 터치 후에 올라가다가, 자, 여기 보이는 이 주황색 선 보이실 겁니다. 21선에 부딪힌 이후에 한번 하락했다가 다시 올라갈 거다라고 보여지고 있고, 자, 그리고 1차 목표가가 이 볼린저 밴드 상단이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때마침 이곳에 구름대마저 생성된 모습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이 구름대 때문에 이곳에 매물들이 굉장히 많다라는 게 뜻할 수 있다라고 보여지고 있고, 자, 그렇다면 여기서도 한 번의 통과가 나오지는 못하겠죠. 자, 여기서도 잠깐 눌렸다가 올라갈 건데, 여기서 중요한 거, 이 구름대를 뚫어내기 위해서요, 가장 짧은 구간에서 이곳을 통과하는 게 가장 좋은데, 자, 만약에 이곳까지 움직임을 갔다가, 자, 여기서 이 끝 지점에서 통과를 하지 못할 경우에 구름대를 따라서 떨어질 가능성도 있는 만큼, 자, 이때부터는 제가 실시간 브리핑까지 도와드릴 겁니다. 자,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 모두가 이 영상을 보고 계신데, 자, 당연히 이런 상황에서는요, 실시간 브리핑을 드려야 되는 게 맞다라고 보여지고 있고요. 자, 제가 그래서 제가 운영하는 무료 소통방 초대를 도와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두식이와 함께하는 무료 소통방, 자, 두식이 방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두식이 방에 들어와서 쓰레스홀드 무료로 상담 한번 받아보시면서 브리핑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자, 여기 아래에 보이는 이 전화번호 010-6720-4080으로, 자, 두식이라고 간단하게 문자 한 통 보내주시고요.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 두식이 방에 무료로 초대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쓰레스홀드 같은 경우에는요, 단기적으로 가지고 가기에는 조금 힘든 종목이다 라고 안내 도와드릴 수가 있겠고요. 자, 물론 신규로 들어오실 분들은 단기적으로 단타를 하고 빠져나가도 된다라고 보여지고 있고요. 자, 지금 반등 나오기 직전, 자, 그 상황까지 왔기 때문에 단타로 가지고 가실 분들 꼭 집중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자, 근데 지금으로서 가장 중요한 거 보유자분들입니다.
자, 기존 보유자분들은 어떻게 대응을 하냐에 따라서 자, 수익까지 갈 수 있는데 손실된 상태에서 매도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자, 지금 상황 절대 매도를 하면 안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자, 그 이유가 반등 구간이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자, 만약에 여기서 매도를 한다라고 한다면은 자, 최저점에서 매도를 하게 되는 것이고요. 자, 만약에 이곳에서 못 참고 결국 매도를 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코인을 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게 멘탈 관리입니다. 자, 멘탈 관리 혼자 하는데 하지 못한다 하시는 분들 두식이방 들어와서 멘탈 꼭 잡으시고요. 다 두식이방에 들어와 계신 분들 전부 다 좋은 사람들 굉장히 많고요. 서로서로 도와주려고 하는 모습도 제 눈에 보이고 있기 때문에 들어와서 멘탈 관리 꼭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한 가지 홍보를 한번 하자면은 오늘의 코인 추천 무료로 드리고 있기 때문에 제가 이 영상을 통해서 안내를 도와드리고 있고요. 추천 시간은 매일 오전 9시, 자, 오후 6시에 두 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평일만 진행을 하고 있고요. 자, 이 시간대에 특별히 하는 이유가 뭐냐? 자, 출근 시간 전과 퇴근 시간 후에 코인들 많이 하시기 때문에 자, 이때 단타 종목으로 가지고 가실 분들, 자, 하루하루 수익 내고 싶으신 분들, 자, 이런 분들을 위해서 오늘의 코인 추천 드리고 있는 거고요. 자, 손실 복구가 필요하신 분들, 중장기로 가지고 가실 분들, 단타로 하실 분들은 무조건 들어오시면 정말 좋고요. 직장인 분들, 급등 코인 찾고 계시다 하시는 분들, 코인 종목들 상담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 전부 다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자, 오늘의 코인 필요하신 분들은 010-6720-4080 이 번호로요. 간단하게 추천이라고 보내주시길 바랍니다. 자, 실제 수익 인증, 저한테 코인 추천받고 실제 수익 인증해 해주신 분들 자료를 조금 모아왔는데요. 자, 보시다시피 14%, 134%, 49%, 자, 172%, 자, 엄청나게 많은 수익 가지고 가고 있다라고 있는 게 보이실 거고, 자, 단타로 가지고 가신 분들, 장기적으로 가지고 계신 분들, 저와 함께 하신 분들 모든 분들이 수익을 내고 있다라고 보여지고 있죠. 자, 이분들이 어떻게 수익까지 낼 수 있었냐? 제 방에 들어오시기 전에는 포기하려고 했던 사람들 분명히 많으셨다라고 했습니다. 자, 그런데 두식이 방에서는요. 자, 두식이 방에서는 저를 비롯해서 자, 다른 일반인 분들도 굉장히 큰 도움을 주고 있기 때문에 자, 특히 멘탈이 약하신 분들은요, 거의 무조건 들어오면 좋다라고 안내드릴 수 있겠고요. 포기하지 않으면은 이러한 수익률 전부 가능하시니까 들어와서 많은 정보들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요. 자, 제 채널 영상 보시는 분들은 모든 분들이 손실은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자, 모든 분들이 수익까지 얻어갈 때까지 제가 계속해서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영상을 통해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